한국 기독교 역사 중에 중요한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도 천구백칠 년에 평양 대각성 운동을 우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운동의 발단은 길선주 장로의 공개적인 자백, 회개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회개로 시작된 회개는 연쇄 반응을 일어나 회개 운동으로 확산되었고 그 평양의 장대현 교회를 넘어서 평양의 다른 곳으로 또 전국적으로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교회의 폭발적인 성장에 중요한 계기가 되었던 사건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회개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방 나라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구원이 동시에 선포되는 오늘 말씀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가 곤경에 빠진 이스라엘들에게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십 절과 십사 절에서는 메시아 시대에 일어날 언약 공동체의 회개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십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들이 거부하고 찔렀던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고 애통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애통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진정한 돌이킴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죄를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완전히 무너졌을 때 회개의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려는 목적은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반복적으로 일어났던 제약과 징계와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야기들을 우리는 많이 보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미래의 모든 언약의 백성에게 은혜와 용서를 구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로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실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가랴는 마지막 때에 언약의 백성이 자기들이 찔러 죽인 그를 바라보며 그를 위해 슬피 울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서 의로운 요시야의 죽음을 애통했던 것처럼 메시아의 죽음을 깊이 애통할 것입니다. 또한 스가랴는 이스라엘 온 땅의 각 집안들이 따로 모여 슬퍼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공동체적 애통과 동시에 개인의 돌이킴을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는 공동체 전체를 병들게 하지만 회개는 개인의 결단에서 시작되어서 공동체를 살리게 됩니다.
오늘 스가랴의 말씀에, 우, 말씀에 우리의 모습들이 어떻게 돌아봐야 될지 우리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은 이 세상 가운데서는 법이 없어도 살 착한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충분히 착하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은 모두 죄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죄인된 모습을 올바로 인식하여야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죄에 무감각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은혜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찔러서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서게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고 죄인된 우리의 모습을 깨닫고 회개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주어지는 가장 큰 변화의 은혜는 우리의 모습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되고 부족한 우리의 모습을 깨닫게 되는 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 능력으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면 우리가 입으로 죄를 고백하고 회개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진정한 회개의 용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가능하면, 가능함을 믿으시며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잘못을 인정하거나 우리가 미안하다 사과하는 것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까? 우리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각자의 지위들이 있는데 누구에게 사과하고 미안하다고 얘기하는 것은 때로는 민망하기도 하고 비속어로는 쪽팔리기도 한 일일지 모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인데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온전히 만날 때 나타나는 능력입니다. 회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이고 능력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를 말씀하시면 우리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회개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와 기쁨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서 애통하는 자에게 위로를 받을 것이라 약속하신 말씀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애통과 회개는 모여서 가족을 살리고 공동체를 회복시키고 살리게 됩니다. 작게는 각 가정의 회복을 위한다면 가정을 위해 눈물을 흘리는 회개에서부터 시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우리의 죄를 자백하며 눈물 흘릴 때 그 회개가 가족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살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슬퍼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드는 거룩한 애통함이 우리를, 나를 살리고 우리 가족을 살리고 교회를 살릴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백성이 대환란 속에서 회개하며 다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회복을 소망하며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회개의 눈물이 우리 개인과 가정과 교회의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회복은 나의 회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각자의 깊은 애통과 회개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회복의 은혜의 시작임을 우리는 기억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회개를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응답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내 영혼에 있는 깊은 죄를 깨닫게 하시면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진정한 회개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가정과 교회를 회복시키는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회개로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회개 가운데 부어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